안녕하세요. 건강한 시골 생활 김수미입니다. 오늘은 고사리 5차 체험의 날입니다. 자, 고사리가 어디 있을까? 한번 찾아봐.
고사리.
어디 있을까요? 고사리가?
여기 있어.
그렇지. 동생 참 배웠어, 동생은.
두 개나 있어, 두 개.
이게 고사리예요. 이게 고사리를 어떻게 꺾냐면, 봐. 아줌마 여기서 똑 이렇게 꺾는 거예요.
밑에 이렇게. 여기 현재 너무 여기 있네.
그렇지. 거기도 있다. 똑 해봐. 오자, 됐다. 여기도 갖고, 여기도 있네. 여기.
준아, 너도 들어봐.
요것도 한번 해볼까? 여기, 여기 있다. 너무 작은 건 안 해도 되고, 이렇게 좀 큰 걸로 해주세요.
나,
아이고, 잘 꺾는다, 언니가.
어, 고사리. 가 찾았다.
아이고, 잘 찾네.
현재 여기 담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보물이야. 아, 그래.
담아봐요. 응.
나,
자, 빠지지 않고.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봤다 와.
아이고, 잘하네.
야, 됐어. 넌 거기 있어, 누나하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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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누나야, 유준이 봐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나 고사리
아이고, 어머니 힘드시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야야.
고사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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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이 큰 거 많이 있잖아, 이런 거.
네, 여기 큰 거.
이런 거. 야, 아이고 허리 아파.
여기도 있고.
아이고 허리 아파. 아이고 허리 아파.
어머니, 이- 이게
야.
봐봐.
안 빼놓고 가야 돼서.
아, 빼지 말고 단디 뜨더라, 영아.
예, 예. 이게 중간에 빠지지 않게. 아이고, 우리 큰 손녀가,
아이고, 허리야.
큰 손녀가 엄청 잘하네.
허리 아파, 나 죽는다.
아이고, 잘한다.
누나, 밟으면 안 돼.
밑에 발 밟을 때.
준아, 가지나 현지야, 니는 유준이 데리고 내려가, 너거는.
싫어. 고사리 태어나고 눈이 대고
그래.
아니, 아니, 아니야. 밟을까 봐서 그래. 너희는 그냥 저리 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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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이고, 허리 아파.
준이는 저리 가.
자꾸 그러면 안 돼, 영아. 이리 갔다, 이리 갔다, 이리 뒤 온 바퀴 저기 돌 못 꺾어.
맞아, 줄줄이 다녀야 돼요, 줄줄이.
와, 내 거야!
아이고, 잘했다. 어이구, 어떻게, 어떻게. 준이? 준이?
유준이.
준이? 그 옆에 고사리 있네? 준이? 응?
여기 있네. 유준이 여기 옆에 있네.
응, 응. 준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준아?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뭘까요? 고사리. 이게 고사리예요. 자, 우짜, 잘했어요.
가지 아빠, 유준이를 좀 봐야 될 것 같다.
내비 돌아, 지대로 뜯는다.
응.
그게 아니고.
준아, 아줌마 손잡고, 아줌마 손잡고 가보자.
유준이 저기 내려와.
아자.
엄마니는,
많이 꺾을 것 같지만 엄마가 허리가 아파갖고 많이 못 꺾는다니까.
그러니까, 어, 어른들이, 어른들이 허리 때문에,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꺾으시면 어려워요. 밑에서 위로.
아.
밑에서 위로.
어, 맞네.
<laughs>
야, 그거를 빨리.
아빠.
그거.
아빠.
아빠한테 갈 거예요?
엄마는 알아봐라.
잘 볼까요?
아가 내한테 예쁜 알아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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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아이고, 일어서. 어짜짜. 어이구, 잘한다. 이 풀 속에도 잘 있으니까 아주 잘 찾아봐야 돼요. 자, 아줌마 여기 다리 붙잡고 있어봐. 여기, 여기, 여기. 응. 재밌어요? 여기도 있다. 여기도. 어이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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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여? 앞에? <laughs> 그렇지.
저기 있다!
잘, 잘 찾네.
나 눈이 밝은 편이에요.
응? 어휴, 그래. 어, 어, 잘 찾네.
으쌰! 운동이가 좀 작아. 우리 팀 엄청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디에서 온 친구들이에요?
대구요.
예, 오늘 뭐 하러 온 거예요?
고사리 떨어요.
꼬사리
아이고, 잘했어요. 오늘 따보니까 어땠어요?
뭔가 좀 흙이 많이 묻으니까 손 씻는 데가 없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벌레들 때문에.
아, 벌레들은 무서웠어요?
네.
어, 고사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오늘은 확실히 봤죠?
네.
어, 다음번에 또 고사리 보면 알아볼 수 있겠어요?
네.
어, 잘했어요. 자, 다음번에 엄마 아빠랑 다시 여기 놀러 와요.
네.
어, 고마웠어요.
네.
빠이빠이.
안녕.